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사모해서 이 방에 들어오셨는데 너무 반갑고요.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는 빛이 되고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역대하 팔 장부터 구 장에 이르는 말씀인데 우리들에게 어떤 은혜를 끼쳐줄까요? 어떤 깨달음을 줄까요? 이 부분은 솔로몬의 치적에 관한 부분입니다. 솔로몬이 얼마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이 솔로몬과 함께 하셔서 얼마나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렸는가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으로 의지할 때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요. 하나님의 공급이 넘치고 지혜가 넘치고 평강이 넘치며 부귀와 영화가 얼마나 크게 달했는지를 수치상으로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역대하 팔 장부터 구 장입니다. 어, 솔로몬 시대의 그 역군, 일꾼, 짐꾼 이런 사람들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혀 시키지 않았다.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을 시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영토는 유브라데 강으로부터 이집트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영토였다. 대제국을 의미하는 거죠. 어, 그들이 그 많은, 그 안엔 많은 나라들이 있는데 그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쳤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어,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부귀 영화가 얼마나 크게 달하는지 솔로몬이 사용하는 모든 그릇들은 다 금이었더라 말하고 있고, 은을 돌처럼 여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지혜에 대해서는 그의 지혜를 들으려고 세계 각국에서 많은 귀한 선물 보따리를 들고 솔로몬에게 달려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스바 여왕이겠죠. 그의 신앙은 그 아버지 다윗이 정비한 모든 질서와 조직 그리고 성전 관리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존중해서 그걸 그대로 다 실천에 옮겼다고 말해주고 있고, 심지어는 이집트의 딸을 부인으로 받아들였는데 그 이집트의 딸은 예루살렘 성전 성 안에서 살 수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법궤가 다다른 곳, 법궤가 있는 곳, 거기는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이방 여인이 살 수 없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 밖에다가 그 이집트의 왕비가 살아가는 그 집을 지어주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죠. 이, 이런 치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이 역대하 구 장으로 솔로몬의 왕의 역사가 끝납니다. 솔로몬은 드디어 수명을 다해서 세상을 떠나죠. 그의 통치는 사십 년이었습니다. 그의 통치가 마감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있는 것은 솔로몬이 나이 들어서 이방 여인들에게 마음이 기울어졌고 그래서 그들의 신전을 저주고 자기도 가서 우상숭배를 했다. 그래서 나라가 두 쪽으로 나뉘어지게 되는 원인을 제공한 게 솔로몬이다라고 하는 건데, 이 솔로몬의 아주 잘못된 우상숭배에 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제쯤 되면 역대상하의 비밀, 역대상하의 그 동기에 대해서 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역대상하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단순한 역사를 기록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칠십 년 동안 끌고 가, 끌려갔다가 와서 지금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은 폐허입니다. 성전도 무너지고 성벽도 무너지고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도시가 완전히 폐허가 됐습니다. 폐허가 된 상황에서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지? 무엇 때문에, 뭐가 고장이 나서 뭐가 잘못돼서 이렇게 됐지? 아, 그렇구나. 하나님 앞에 신앙을 버려서 그렇구나. 우상숭배해서 그렇구나. 언약의 줄기를 잃어버려서 그렇구나. 그래서 그들이 지나간 왕들의 역사 가운데 가장 찬란했던 다윗의 시대, 가장 음, 영토가 넓었고 평안했던 지혜가 넘쳤던 솔로몬의 시대를 아주 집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그들이 잘못한 것들은 다뤄주지 않고 그들이 잘해서 나라가 부국하게 되었던 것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회상하는 거겠지요. 지금 폐허에서 다 무너진 집더미, 그 파괴된 더미 위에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는 이렇게 하나님이 풍성함을 베풀어 주시고 이마만큼 우리나라가 큰 나라였는데 이게 무엇일까? 왜 이렇게 됐을까? 아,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애썼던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스바의 여왕이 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스바의 여왕이 그동안에 자기 고국에서 궁금했던 질문들을 다 아, 솔로몬이 꺼내는데 하나도 대답 못하는 게 없었더라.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아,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으리로다 그럽니다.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렇게 말을 하죠. 당신의 하나님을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셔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이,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을 세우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방의 빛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지금 솔로몬을 통해서 이방의 빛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몰려오고 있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맞기 전에 평화로울 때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평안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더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그 평화가 유지되고 여러분 것이 될 것입니다. 매맞고 나서 깨닫지 말고 주님 앞에 바로 서십시다. 아, 감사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